안녕하세요 여러분, 민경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키키코 봄 신상 플레이케이 상품들 몇 개 샀었어요. 근데 교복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신학기를 준비하는 학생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선 제가 산 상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맨투맨이에요. 저는 핑크색을 좋아해서 핑크색을 샀어요. 핑크색도 근데 교복이랑 괜찮게 매치가 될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요. 일단 이 상품은 앞에 심플하게 이렇게 로고가 있는데 플레이케이라고 키키코에서만 볼 수 있는 로고잖아요. 근데 심플하게 이렇게 핑크색이랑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레터링 포인트가 있어요. 두 번째는 제가 정말 기대하는 상품인데요. 아직 안 입어봤는데 가디건이에요. 여기 단추가 동글동글 단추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플레이케이 로고가 있습니다. 플레이케이 라이프라고 적혀져 있네요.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뒤에는 없어요. 근데 이게 가디건 후드 디자인이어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봄에 자주 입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후드 집업이에요. 이것도 평상시에 되게 그냥 걸쳐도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저는 옆에 이렇게 팔에 이렇게 줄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여기도 로고도 약간 멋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이 후드랑 모자 배색이 있어가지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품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후드 멋있지 않나요? 좀 예쁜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 가운데 이 프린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제가 교복이랑 같이 입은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교복 위에다가 다 입어보았는데요. 역시 제 생각대로 저는 진짜 잘 어울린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사복 코디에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25살이고 학생이 아니어서 아마 사복 코디를 할 텐데 사복 코디 할 때도 데일리하기 편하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고, 저한테 사이즈가 제가 148에 37에서 40 사이 왔다 갔다 하는 편인데 저한테도 딱 잘 맞는 사이즈, 스몰 사이즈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 다 잘 맞았고요. 그리고 힙을 살짝 가려주는 기장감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키키코에는 스몰 사이즈는 저같이 140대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M 사이즈는 150대 분들, 160대 분들은 L 사이즈 추천드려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서 키가 작아도 키가 작지 않아도 사이즈 걱정 없이 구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학기 준비하실 때 키키코에는 학용품도 판매하고 인싸템도 판매하고 이렇게 키작녀부터 키작녀가 아닌 친구들까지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옷들의 사이즈도 있는 옷들도 있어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꺼번에 신학기 준비하시기 편한 사이트일 것 같아요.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